이제 아이비는 방콕으로 넘어가고 저는 난 쪽으로 파야오. 오늘 여기 하루 더 있으려고 했는데 숙소 앞에 조상 나가지고 좀 찝찝하네요. 그리고 여기 날씨가 너무 더워. 와, 시원한 데 있다가 추운 동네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니까 너무 더워. 쪄 죽을 것 같아. 아무튼 오늘 여기 체크아웃해서 아이비는 방콕으로 내려가고 저는 난으로 갑니다. 난 파야오 근처. 알레 마이똥 마이똥. 여기서 국수 한 그릇 먹고 커피 한 잔 하고 그러고 왔어요. 이제 짐 싸서 체크아웃 할 거예요. 우선 뿅. 다시 혼자 여행 시작. 이 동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좀 시원한 동네로, 윗동네로 올라가려고요. 목적지까지는 210km. 수코타이는 역사공원 말고는 뭐 볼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저께 여기 툭툭이 같은 거 오토바이 하나 빌려가지고 셋이서 타고 한 2시간 정도 돌아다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자전거보다 이 툭툭이 뭐 운동할 요량이 아니면 요 입구에 툭툭이 시간당 200밧에 빌려주니까 저거 빌려가지고, 이 공원이 너무 넓어요. 걸어 다닐 수는 없고 저거 타고 다니면서 군데군데 구경하면 좋은 것 같아요. 아이비랑 같이 다니다가요, 혼자 가니까는 조금 휑하긴 하네요. 그래도 또 이게 혼자 다니는 맛이 있기 때문에 아이비랑 같이 다니면 좀 빡세요. 저는 그냥 이번 여행이 일정 없이 이렇게 가고 싶으면 가고, 서고 싶으면 서고, 먹고 싶으면 먹고, 자고 싶으면 자고, 내 맘대로 여행인데 아이비랑 같이 가면 그게 이제 안 되니까 같이 여행 오려고 했던 분도 있는데 그분도 뭐 같이 가자고 그러더니 혼자 가겠다 그러더라고요. 언제는 뭐 누구랑 제가 같이 다녔나요? 혼자 다녔지. 만나가지고 뭐 밥 먹고 커피 먹고 할 때는 그런 반응 전혀 없다가 어떤 상황이 딱 닥쳤을 때 본색이 드러나거든. 본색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? <laughs> 이 뭐가 자꾸 탱탱거려. 아이비구나. <laughs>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굳이 뭐 어디 구경을 안 가도 그냥 이 바람 맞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야가 걸어갈 때랑 거의 비슷해요. 걸어서 도보로 다닐 때 좌우 아무런 막힘없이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차로 다니면 이 풍경이 안 나오거든. 이렇게 한 또 200km 가야 되니까 이번 여행에서 계속 그랬듯이 카메라 끄고 이제 도착하면 다시 또 보여드리는 걸로 합시다. 또 편하게 혼자 라이딩을 즐기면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잠깐 여기서 뿅! 한 7, 80km 왔나? 시골길인데 오늘 얼마나 운수가 대통하려고 소똥이 5만 대 소똥을 지대로 밟았어요. 와, 갓 싸놓은 따끈따끈한 똥인가봐요. 우와, 이 소똥 어떡할 거야 이거. 소똥 보니까 나도 똥 마렵다. 잠깐만요. 소똥 때문에 잠깐 쉬었다 갑니다. 담배 한 대 태우고. 바람 시원하니 경치도 좋고. 아무튼 운수 대통인 날 다시 잠깐 뿅. 이제 한 100km 정도 남았어요. 여기는 우파라떼? 여기 끝까지 들어가면은 호수가 하나 있는데 그 호수를 배를 타고 건너야 돼요. 근데 그 배가 번듯한 배가 아니고 뗏목 같이 생긴 그런 바지선 비슷한 약간 그런 배더라고요. 아무튼 그 배 타는 데까지 이런 길로 계속 들어갈 예정입니다. 다시 잠깐 뿅. Welcome to SriKit Dam. 시리킷 댐. 아, 여기가 시리킷 댐. 아, 와, 멋있는데 여기? เข้าไปได้ไหมคะ
ได้แต่ต้องหาที่จอดมอเตอร์ไซค์โดยเฉพาะนะครับ
จอดที่ไหนคะ จอดที่ไหนคะ
มอเตอร์ไซค์ หน้าร้านค้า
아, 댐 안으로는 못 가고 걸어서만 갈 수 있나 보네. 겁나 멋있다. 얻어 걸렸어요. <laughs> 여기서 잠깐 커피 한잔 하고 갈까? 여기다 대면 안 될까? 여기다 대도 될 것 같은데. 커피 한잔 하고 갑시다. 잠깐 여기서 뿅. 간만에 물 보이니까 좋네. 아, 들어가고 싶다. 아, 바람 시원하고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서 한 5분 10분 쉬었다 갑시다. 시리킷 공주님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비슷한 시리킷 비슷했던 것 같은데. 시원하고 좋네요. 아, 아까 전에 수코타이에 있을 때는 너무 더워가지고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땀이 삐질삐질 흘러가지고, 태국이 땅덩어리가 넓어가지고 지역을 조금만 이동해도 온도 차이가 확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부러 북쪽으로 좀 올라왔는데 확실히 훨씬 시원하네요. 짐이 줄어들었죠? 뒤에 가방을 떼어가지고 너무 불편해서 코너 탈 때도 자꾸 가방이 기우뚱기우뚱 거리고 불편해서 짐을 줄여가지고 백팩에 다 넣고 나머지 짐들은 아이비한테 보냈어요, 방콕으로. 이제 더 늦어지면은 배가 진짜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대충 여기까지 하고 다시 이동하는 걸로 합시다. 제가 뿅! 저 안에 댐으로 사진 찍으러 가나 보다. 저는 배 타러 갑니다. 바로 탔어요. <laughs> 뭔지는 모르겠는데 타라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탔어요. 차 몇 대 탈 수 있는 거지? 얼만지도 모르는데 이거 두 대, 딱 두 대 실을 수 있나 보다. 와, 산을 하나 넘어오는데 길이 완전 오프로드예요, 오프로드. 걔도 천천히 잘 굴러가네, 산에서도. <laughs> 무사히 배 탔습니다. 이제 넘어가가지고 난 쪽으로 오늘 한 번에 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해만 안 지면.
해지기 전까지 한번 가보죠 뭐. 우선은 배는 바로 탔고 지금 바로 출발하는 것 같아요. 다리 올리고 있어요. 바로 출발합니다. 이렇게 출발한다고? 무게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침몰하거나 그러지는 않겠죠? 차인데 이거 악셀 밟으면 가나 본데. <laughs> 엔진도 자동차 엔진 같은데 저거? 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 근데 어디다가 내려주시는 거지? 요금도 말씀 안 하시고 이거 무료인가? 공짜는 아닐 텐데. 배가 약간 기울어져 있기는 한데 좋은데요? <laughs> 낚시나 하면서 하룻밤 여기서 지내고 싶은데 저 맞은편에 호숫가에 숙소가 있었으면 좋겠다. 여기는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데가 아니라서 완전 진짜 현지인들밖에 없는 촌구석이거든요. 산속 호숫가라서 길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. 이 배가 없으면은 이 산을 못 지나가. 그래서 아마 금액도 안 물어보고 이거 안 타면 못 가니까 무조건 태우신 게 아닐까. 돈은 내릴 때 받으시겠죠? 얼만지가 되게 궁금하네. 한 10분 15분이면 건너겠네. 에어컨 없어도 되니까 저기에 숙소가 있었으면 좋겠다. 현지인들 사는 집인 것 같죠? 사람들 낚시한다. 한량이다, 한량. 와, 저게 본인들 집일 거 아니야. 먹고 자고 낚시하고 그게 일이겠죠, 이 사람들. 여기 비어있는데? 여기 자면 안 되나? 이거 비어있는 것 같은데 이 집? 우와, 물고기 겁나 큰 거 뛰어올라네. 뭐야, 다 온 건가? 발을 내리시는데 이거? 아, 저쪽에 차 두 대 딱 기다리고 있네. 태국에 오래 살았어도 이런 풍경 보는 게 쉽지는 않아요. 현지인들이랑 얘기도 해보고 싶고 하기는 한데 괜히 현지인들 삶에 내가 겐세이 놓고 싶지 않아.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말을 잘 안 섞어요. 길 물어볼 때나 이럴 때 말고는. 도착! 대박이다. 와, 우선 내립시다. 잠깐 뿅. 돈도 안 받으시고 얼마인지도 말 안 하시고 되게 시크하신데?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<laughs> 내리라는데 그냥? เท่าไหร่ครับพี่. 와, 이 동네 살려면 운전을 잘해야 되겠구나. 아줌마 운전 되게 잘한다. 아, <laughs> 저 가운데 <laughs> 하얀 차가 가운데 중심 잡고 기다리고 있다가 다른 차 들어오니까 무게 잡으면서 뒤로 둘이 같이 움직여야 되네. 사람 수 상관없이 차 한 대당 300밧이래요. 나는 오토바이라서 150밧 반만 받았나봐. 힘으로 배를 돌리시네. 300밧 받을만 하네. 타고 내리고 하는데 한 20분 정도 걸리고 20분 간격으로 계속 있나봐요. พี่ครับ ที่นี่มีห้องเช่าหรือเปล่า ค่ะ
ห้องพักเหรอคะ ห้องพักแค่สองตัวจ้ะ
ไหน
พี่ขึ้นไปแล้วก็มันจะมี ทางแยก พี่ขับรถลงมา นี่จ้ะมันจะมีอยู่ตรงจะจอดอยู่ตรงนู้นอ่ะ จ้ะเป็นแพอยู่กับน้ำเลยจ้ะ
ค่ะ อยู่ตรงนี้ ค่ะค่ะขอบคุณค่ะ ค่ะค่ะขอบคุณค่ะ 방 빌려주는 데가 있다는데?
จ้ะลองไปติดต่อดู
한번 가서 볼까요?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아니잖아. <laughs> 잠깐만. 나 맞게 온 거 같은데? 오, 뭐야? 오, 이거 무슨 소리야? 놀래라, 이씨. 새였어요, 새. 와, 이거 해지면 대박 무섭겠는데? 오, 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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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, 오. 와, 안 되겠다. 저기 있네, 저기. 와. 나 왜 일로 온 거야? 어떻게 일로 가는 길이. 와, 나 미치겠네. 와, 이거 밤에 겁나 무섭겠는데, 여기? 길이 밑에 있네. 나가, 나가, 빠꾸, 빠꾸, 빠꾸. 와, 이거 대박 무섭다, 여기. 오! 빨리 갑시다, 빨리 갑시다. 우선 뿅! 오늘은 여기서 잡시다. 방이 있는지 어떤지 상태를 좀 봐야 되는데 가봅시다. 잠깐, 이 몸무게 몇 킬로까지 건널 수 있는 다리야, 이거. 0.1톤 가도 되나? 오, 휘는데? 휘는데? 왜 나무가 이렇게 다 삭았어? 오, 좋아, 됐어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พี่ครับ มีห้องไหมครับ
มากี่คนครับ
คนเดียวครับ
มีแกมด้วยแต่มีคนอยู่โน่นนะครับ ไปถามโน่นเลยครับไปเปิดดูเลย
ค่ะ ขอบคุณค่ะ วันละเท่าไหร่คะ
หลังละ500ครับ
500ค่ะ 비싼데 생각보다? 바로 방을 주시네. 사람 저기 있다고. 여기서 자네. <laughs> 잠깐만. 불도 있어. 불도 있어. 선풍기도 있어. 됐어. 화장실. 오줌만 싸는 걸로 합시다. <laughs> 오줌만 싸는 걸로. 똥하루 참으면 돼. 저 아줌마 못 참았다. 낚시한대. 나도 줄라가고 싶다. 뜰채 가지고 올 만큼 큰 거야? <laughs> 잡았다. 오, 크네. 낚시하면서 저기다가 지금 저 홍통 같은데? 홍통 까놓고 <laughs> 술 드시고 계시네. 우와, 엄청 잡으셨네. 오늘 저녁에 음식도 시켰어. 돼지고기 덮밥에다가 오므라이스, 태국식 오므라이스. 근처에 가게나 편의점 같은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모기장 치고 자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. 와. 우선 밥도 다 먹었고 씻는 거는 내일 아침에 합시다. <laughs> 물티슈로 대충 씻었어요. 씻으려고 지금 원래는 타올까지 빌려왔는데 도저히 엄두가 안 나네요. 씻는 거는 내일 해 뜨면 그때 씻는 걸로 하고 이제 모기장도 쳤고 들어가 잡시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뿅.